여성에게만 있는 생식기 인대 탄력을 지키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생식기요?
처음 들어봤네.
처음 들어봐요, 완전.
진짜 생식기인대.
난소, 자궁, 질과 같은 남성들에겐 없는 생식기관을 연결하는 인대인데요. 이 인대가 있어서 여러 가지 생식기관들이 이리저리 돌아다니지 않고 제자리에 딱 위치할 수 있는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인대네요.
그렇죠. 생식기 인대의 탄력이 떨어지면 자궁이나 난소와 같은 기관들의 위치가 불안정해지고 이 때문에 골반저 질환이 발생할 수도 있거든요.
야, 이거 처음 골반 저질환.
아니,
골반저 아니, 처음 들어봐요.
들어보셨어요? 저도 처음 들어봐요.
네.
예.
이 골반 저질환은요, 생식기 인대와 이 근육이 탄력을 잃어가지고요, 이 난소, 자궁, 방광 같은 장기들이 이제 원래 위치보다 아래로 이제 내려오는 그런 질환입니다.
아, 그 왜 어르신들이 밑이 빠진다는 느낌을 표현하는 그 질환인 거 맞죠?
네. 뭐 그런 얘기 하시는 분들 계시죠.
네, 맞습니다. 환자들의 경우 굉장히 고통을 호소하시는데요. 이 질병이 왜 이렇게 고통스러운 건지, 생식기 인대 탄력이 왜 중요한 건지 실험을 통해 친절하게 알려드릴게요. 이 앞은 생식기 인대가 있는 여성의 아랫배를 재현해 놓은 것입니다. 이 안에 난소, 자궁, 방광과 같은 장기들이 있다고 가정할게요.
다 연결되어 있는 거죠?
네.
저게.
연결돼 있네요.
네, 맞습니다. 생식기 인대로 연결되어 있어서 제 위치에 잘 고정되어 있죠. 우리가 몸을 이렇게 움직이더라도 금방 제자리를 찾게 됩니다.
네, 네.
근데 반대로 생식기 인대의 탄력이 떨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인대가 탄력이 떨어지면 아유, 흘러내리네.
어이구야.
와우.
어이구.
어머나.
어이구.
주저앉아 버리네.
네, 다 내려왔어요.
네.
그러면 이게 골반저질환 밑으로
이거구나, 이게 골반.
네, 맞습니다.
빠지는 느낌. 오.
장기가 다 밑으로 내려앉죠.
네.
이 때문에 밑이 빠지는 듯한 통증이 발생되는 것이죠.
장기들이 막 움직일 거 아니에요, 또.
그런데 문제는 말이죠.
네.
이게 지금부터 진짜가 시작됩니다.
네.
아.
예, 지금 보시면은요, 이 위에 있던 난소와 자궁이 방광을 압박하게 됩니다.
아, 예.
그래서 이제 어르신들이 이제 요실금이 생기기 때문에 이제 저녁에 이제 화장실도 자주 가고 그런 겁니다.
상황이 이렇게까지 커졌는데도 계속 참고 방치하게 되면 더 큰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어떤 문제요?
아니, 거기서 더 큰 문제도 있어요?
더,
다 쏟아져 장기가요?
장기가 저게 쏟아져요? 무서워요.
와.
와, 저 진짜 무섭다.
네. 생식기 인대인 질의 탄력까지 약해지면서 자궁 탈출증이 발생하고요.
아유.
자궁과 연결되어 있던 방광도 함께 빠져나가는 거죠.
와.
물론 이렇게 몸 밖으로 정말 완전히 쑥 빠져나오는 건
충격적이네, 진짜.
그건 아니죠.
아니지만, 네네.
아니죠, 아니죠.
그만큼 불편해지는 것입니다.
야, 진짜 충격적이네요.
그래도 충격이다.
진짜 처음 들어봐요.